남자분들 애프터를 받은입장이라면 외모가 좀 자기 스타일이 아니더라도, 이게 근데 스타일이랑 외모랑 다른 거예요. 그러니까 외모는 높고 낮음이 있고 자, 남, 강자 개개인의, 그리고 대부분 예쁜 사람들 다 예뻐 보이고 모두 눈에 스타일은 일단 외모가 높은 다음에 이제 약간 그 그냥 평행으로 결정하는 거라서 스타일 때문에 사람이 뭔가 결정되는 게 거의 없어요. 외모가 괜찮아야 되는데, 근데 물론 외모에 스타일도 들어가긴 하죠. 그러니까 자기 외모에 맞는 스타일을 그 전개하는 게 가장 중요한데, 보시면은 어지간해서 받는 편이지 아니요, 이게 정답이에요. 외모. 외모가 중요한데 외모에 그냥 스타일도 다 포함되어 있는데 그냥 스타일만 강조해서는 되지 않는다는 거죠. 좋아질 것 같지 않으면 죄송합니다. 그런 거죠. 조금 근데 어쩔 수가 없는 게 딱 그 심리상으로 자기가 좋아하는 것만 좋아하게 돼 있긴 해요. 남자분들 대부분이. 너무 상심할 필요는 없고, 그렇다고 자기 외모 객관적으로 낮은 건 아니고 또 남자분들이 또 자기의 자기가 선호하는 외모 기준이 다 있어요. 그런 거에만 맞추면 크게 문제없이 다 진행될 것 같다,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. 그러니까 또 너무 애프터를 거절, 거절이 아니라 애프터가 잘 안 되더라도 굳이 뭐 그렇게 상심할 필요 없고 다 바로바로 다른 남자, 다른 여자 만나러 가면 된다. 이렇게 파악하면 되겠네요.